안녕하세요. 해아림한의원 신촌점 원장 한방신경정신과 전문의 서현욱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불면증 해결에 도움되는 팁 세 가지를 알려드리려 합니다. 가벼운 불면증의 경우 이 원칙만 지켜줘도 금방 해결할 수 있고요. 오래되고 심한 불면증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첫째, 불면을 받아들이고 억지로 자려 하지 말자. 둘째, 매일 아침 일어나는 시간을 동일하게 유지하고 낮잠을 피하자. 셋째, 자기 전에 루틴을 만들자. 이렇게 세 가지인데요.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쩌다 하루 이틀 잠을 못 잤다고 해서 금방 불면증이 생기진 않습니다. 사실 일시적으로 스트레스를 받거나 신경 쓰이는 일이 있을 때, 혹은 몸 컨디션이 좋지 않을 때 며칠 잠을 못 이루는 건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단순한 해프닝입니다. 이런 단순 해프닝이 불면증으로 이어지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요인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잠에 대한 집착과 잠을 자야만 한다는 강박입니다. 특히 만성적인 불면증에서 이런 특징이 두드러져요. 자, 첫 번째 팁은 바로 잠에 대한 집착과 잠을 자야만 한다는 강박을 줄이기입니다. 밤이 깊어질수록 마음이 초조해집니다. 오늘 밤에도 또 잠이 안 오면 어떻게 하지? 아, 어제는 세 시간밖에 못 잤는데 오늘 밤은 몇 시간이나 잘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 많이 드실 거예요. 이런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다 보면 마음이 불안해지고 몸이 긴장되고 그래서 잠들기가 더 어렵게 되죠. 불면증에 시달리다 보면 영원히 잠이 안 올 것만 같아요. 하지만 그렇지 않죠. 결국 언젠가는 잠을 잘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잠을 꼭 자야만 한다거나 잠을 못 자면 큰일 난다, 이런 생각이 들 때는 될 대로 되라, 잠 하루 이틀 못 잔다고 큰일 나지 않아, 혹은 잠을 못 자는 건 당연한 거고 그냥 잘 자면 선물인 거고, 이런 식으로 스스로에게 말씀해 주세요. 간단한 명상을 통해서 잠과 관련된 생각들을 자연스럽게 흘려보낼 수 있도록 훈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같은 맥락에서 졸리지 않은 상황에서는 억지로 잠을 청하려 하지 마시고 침대와 침실에서 벗어나셔야 합니다. 잠이 오지 않는 상황에서도 억지로 침대에 머무는 거는 잠을 자야 한다는 강박을 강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침대에 누우셨는데 졸음이 막 사라지고 잠이 전혀 들지 않는다 하면 침실과 침대를 벗어나세요. 침실에서 나오셔서 너무 밝지 않은 조명 아래에서 차분하게 활동을 하시다가 졸음이 좀 온다 이렇게 느껴지시면 다시 침대로 돌아가시고 잠을 청해 보시고, 요거를 반복 훈련하시면 도움이 되세요. 그리고 침대는 잠을 잘 때 외에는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은데요. 침대에 눕는다는 거는 잠을 자려는 신호다 라는 거를 뇌에 자연스럽게 학습을 시키는 효과가 있어서 수면 리듬을 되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팁, 매일 동일한 시간에 일어나기, 낮잠 피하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우리 뇌에는 생체 시계가 있어요. 일정한 수면 리듬을 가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데요. 불면증은 곧 이 생체 시계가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고 있다는 말이에요. 이 불규칙한 수면 리듬을 교정을 하면 불면증에서 빨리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팁은 수면 리듬, 즉 자고 일어나고 주간에 활동하는 리듬이 깨진 상태를 바로 잡기 위한 방법입니다. 잠이 드는 시간은 우리 마음대로 조절할 수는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일어나는 시간을 일정하게 하는 건 어떨까요? 물론 힘들긴 하지만 불가능한 일은 아니에요. 잠을 자든 못 자든 몇 시간을 자는지와 상관없이 무조건 아침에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도록 해보세요. 당연히 초반에는 낮에 정신이 하나도 없고 힘들어요. 그런데 하루 이틀 이렇게 원칙을 지켜나가시다 보면 시간이 지나가면서 점차 수면 리듬이 정상 리듬에 가까워지고 잠드는 시간도 점차 일러지고 잠이 들기도 수월해집니다. 이 방법을 사용할 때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는데, 예외 없이 정확하게 목표로 한 시간에 일어나 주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주말이나 휴일에도 평일과 똑같이 지켜주셔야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제 마지막 팁인 잠자기 전 나만의 루틴 행동 만들기입니다. 이 방법은 어린 아이들에게 수면 교육을 할 때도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인데요. 매일 잠자리에 들기 전에 일정한 활동 패턴을 유지하도록 하는 겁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우리 뇌에다가 이러이러한 행동을 하면 곧 자는 거야, 준비해 라고 그 패턴과 리듬을 학습시키는 건데요. 심리학 용어로는 조건화라고 합니다. 수면을 위한 루틴을 구성할 때 주로 추천되는 방법들은 수면에 적합한 몸 상태를 만드는데 도움이 되는 여러 가지 이완요법들이나 명상, 가벼운 스트레칭, 그리고 호흡법 등이 있습니다. 잠자기 전에 몸을 씻고 샤워하고 양치를 하고 잠옷으로 갈아입고 이런 행동들을 일정한 시간대에 순서대로 배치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수면제 없이 불면증을 극복할 수 있는 꿀팁 세 가지를 알아봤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